왕년이를 뽑으면 아침에는 젊은 디아나와 저녁에는 푹 익은 디아나와 디아마마.
노인 공격하지 마세요.
이번에 새로운 이제 엘다인 디아마망이 나온다는 기쁜 소식이 있었는데 광기사도한테는 굉장히 슬픈 소식으로 찾아오게 됐습니다. 갑자기 뭐 사이클 변동 뭐 이지랄 떨면서 광기로 나와주기를 그런 식으로 좀 바라긴 했는데 순례대로 갑시다 해가지고 또 이제 냉정으로 나오게 됐더라고요. 사실 디아마망만 생각해가지고 엘리프도 모아놓고 티켓도 모아놓고 오르가즘 이런 거 안 뽑고 열심히 모았거든요. 알고 보니까 냉정이래. 나를 항상 조펜터에서 뚜까 패던 냉정, 광기 플러스 냉정 해가지고 광냉조합으로 가야 하지 않나. 2단 배신을 할 생각이냐, 우리와 같이 추억을 보냈던 그 나나이들이 다 잊었던 거냐 얘기할 수도 있는데, 그렇다고 얘기하기에는 디아나가 너무 잘 뽑혔어. 아니 이거 봐, 얼마나 야스하냐. 이게 거기다가 이 밑은 보이십니까 이거? 약간 이게 게임이 좀 바뀐 것 같은 느낌이 없잖아 들기도 하고, 복부에 근육도 살짝 보이기도 하고. 음악가 들리나? 암튼 굉장히 잘 뽑혔기 때문에 이제는 광냉으로 슬슬 좀 돌리지 않을까. 거기다가 트리컬이 이번에 뭐 총 300 뽑기 해가지고 이 정도 이렇게 지원해 줄 테니까 열심히 이제 지갑을 열어가지고 에피드 게임즈를 위해서, 내 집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힘써 주시기 바랍니다 하면서 막 이렇게 뿌리고 있잖아요. 또 뿌리는 만큼 열심히 모아가지고 또 쌀먹 존나 해야지. 아, 그리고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 게, 신규 교주님들을 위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약간 조언 같은 팁 같은 건데, 무조건 본인이 스스로 스토리를 밀어서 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메인 스토리 나오고 한 2, 3일 정도는 라운지나 뭐 볼겔 이런데 안 들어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볼겔 들어가시면 스포라고 여기 달아놓은 이런 탭이 있는데, 이 탭은 어지간하면 안 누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저도 오르 태극 나오고 난 다음에 어떤 씹새끼가 스포 탭도 안 걸어두고 오르 태극이 별로다, 자기적이다, 아주 그냥 개지랄 염병을 써놓은 글을 내가 스포를 당했어. 마치 그 어벤져스 엔드게임을 스포당한 그 기분이랄까? 아주 족같습니다 그게. 볼겔을 안 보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데, 트릭컬 유저 대부분이 사실상 이 볼겔이나 볼첸 이런 곳에 많이 서식하기 때문에 트리컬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우리끼리 하호 즐기고 웃고 떠들기에는 그 두 곳밖에 없어가지고 선택사항이 없습니다. 독거노인 마냥 방구석에 앉아서 트릭컬 할 수는 없잖아. 그냥 최대한 스포탭을 안 누르면서 즐기는 수밖에 없다. 아무튼 이번에 왕년에 착정 좀 해봤을 것 같은 기센 언니 디아마망이 나왔는데, 아, 냉정에 놀리던 게 엊그제 같았는데 레이코타를 기점으로 굉장히 강력해지고 있다. 이번 디아나로 인해서 냉정의 인구수도 많이 늘 것 같고 냉정의 시대가 정말 도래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